아, 너무 빠른데? 같이 가요.
가시죠.
너무 빨라. 혼자 가지 마.
총소리 막 난리도 아니다.
아직 이쪽으로는 없어.
그쪽으로 한꺼번에 다 같이 올라가요. 거기 오른쪽 그 줄 타고.
어, 저기 나온다.
오케이.
Nice.
아, 또 있어? 또 있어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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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내가 그냥 쐈어.
아, 놀래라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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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야, 내가 이번에 딜 엄청 넣었어.
뒤치기 조심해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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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응.
아, 뒤에, 뒤에, 뒤에.
Nice.
아직 안 죽었어.
몽창 들어갔어. 아씨, 죽었다, 쌍.
몇 명이야? 씨. <laughs>
뭐야, 그냥 전멸했어. <gasps> 아니, 카빈을 그렇게 때려 집었는데 안 죽네? 쟤네 실.